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이다. 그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우리는 많은 성, 어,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 성령 충만함을 구하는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물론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충만하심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기도한다면 우리는 더욱더 큰 유익을 누리게 됩니다. 만약, 만약, 막연하게 성령의 충만하심이 어떤 의미인지를, 어, 성령에 임재하신다면, 성령이 충만하신다면 어, 우리를 이끌어 가신 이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나님과의 더 큰, 어, 깊은 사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 맞습니다. 그 이끄심 가운데, 그 충만하신 임재 가운데 말씀을 읽을 때나 들을 때나 기도할 때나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경험케 하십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고 비밀한 것을 알려주시지요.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로운 일을 보이시게, 보이시고 알게 하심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한 삶이란 나와 함께하는 이들을 돌보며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한 그 기쁨, 그 큰 유익을 혼자 누리지 않는 겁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믿음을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비밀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함께 누리는 거죠. 교회 안에는 참 다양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같은 믿음으로 모였지만 다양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이죠. 믿음 생활을 함께 하고 있지만 믿음이 연약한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이 경건한 삶은 믿음의 정도가 어찌 되었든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이들이 모여 함께하는 삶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는 어디든지 존재합니다. 강함과 약함은 언제든지 뒤바뀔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교회 안에 있는 강한 자들의 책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하나됨과 교회의 성장은 강한 자가 약한 자들의 이 약함을 비판하지 않고 관용하며 지원하고 도와주어야, 도와줄 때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웃사랑, 어, 그리고 경건에 이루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살아가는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지요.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을 많이 가진 자가 적게 가진 자와 함께 나누고 살아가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 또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믿음의 확신이 있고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고 있다면 나와 함께하고 있는 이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 대한 관심으로 그들의 필요를 당연히 채워줘야겠지만 우리 형제 자매들의 영적 성장과 성숙에도 관심을 가지고 함께 도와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모욕과 수치를 스스로 감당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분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 삶을 우리가 따라 살아가야 하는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우리는 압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그 경건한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임을 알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삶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해야 하지만 우리는 반대로 성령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신 것을 너무나 쉽게 부인하고 외면하고 살 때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실 때 나의 기도 제목을 가득 안고 나오셨죠. 내 기도의 시간을 쪼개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약한 이들의 사랑으로, 어, 약한 이들, 생각나는 이들을 사랑으로 담당하게 해달라고 어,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한 자나 강한 자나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경건의 삶을 이루는 다드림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의 첫 시간을, 하루의 첫 시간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 올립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신 은혜로 교회 안에 있는 약한 자들을 감당하여 믿음의 성장을 돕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두기 소망합니다. 우리를 선대하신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직장에서 가정에서 살아내게 하여 주소서. 다른 이를 선대하고 내 것의 일부를 나누어 주며 온기가 필요한 곳에 우리의 따뜻한 손을 펴 온기를 나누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